GUPTA TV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강남매너님과 장닭 누님 오셨습니다. 박수! <laughs> 와, 인사 좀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남매너입니다.
장닭 누님 인사 좀 해주시지. 인사만 해줘, 그냥 좀.
장딱 오늘 일어서 인사 못해요. 장딱 오늘 큰일 났어요.
형님. 장닭 누나 저래 고수줄 몰랐습니다, 형님. 어마무시한. 저분 저 어마무시한 분이네. 와, 내가 다시 한번 장닭 누님한테 <laughs> 사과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와, 그거 이분은 말로 설명이 안 된다 지금. 이분의 신공이 무슨 신공인지 이거는 <laughs> 도대체 웃기네. 아무리 많이 치봤지만은 저런 신공은 내가 처음 봤다. 저 완전 <laughs> 고수다. 완전 개머구리인 줄 알았더만은 완전 초고수야, 초고수.
초고수는 아니죠.
<laughs> 초고수 아이가.
머구리는 맞아요. 머구리.
머구리는, 아니, 머구리는 아닙니다. 분명히 내가 말했어.
아, 왜냐하면 오늘 제가 다이를 몇 개를 찍어줬는데 그거 안 하고 지가 원하는 거에서 저 고생하는 거 보면은 그게 머구리죠.
형님. 와, 저 보통이 아니지.
예.
말로 어떻게 설명이, 내가 설명해줘야 되는데 설명이 안 된다 지금. 저도 다.
6,500바퀴 하루 종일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잠깐만. 회전수 6500회전, 6500회전 같으면 많이 돌리질 않았는데 형님, 그지?
아, 많이 나왔어요. 들어간 만큼. 그러니까 1100매, 1200매 이런 다이니까 빅도 많이 나와주니까 저렇게 된 거죠.
와, 지금 완전 막 강종. 굽타는 오늘 강남매너님과 장땅님 버프를 받아가지고 오후에 늦게 왔는데도 강종당했다. 와, 5000장 오버. 감사합니다, 형님. 다 형님 덕분입니다. 와, 누님, 장땅 누님, 장땅 누님 덕분입니다. <laughs> 앞에 저 아침에 깔짝깔짝 비꼬가 좀 많이 나왔더라고. 이 다이가 내 다이가 비꼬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딱 형님 비꼬 많이 나와가지고 앞에 상 700탑이 있었어. 상 700탑. 그래가 200, 250에 비꼬, 500 몇십에, 530에 비꼬, 32에 씨알았대요. 777
777바퀴. 와.
777에 불이 빡 들어오는 거라 열 받나 안 받나 30 다른 사람 옆 다이만 전다이 불 다 들어오는데 연장 가고 한 네 다이만 32에 씨알하는 거. 와, 앉았는데 400, 500, 600, 700 가도 불 안 들어온다. 사람 돌아불까 아이가. 와, 그래가 완전 달키가 있는데 장땅눈이 완전 막 마이너스 5000, 마이너스 5000장에서 <laughs> 마이너스 5000장에서 초독기 잡고 완전 난리 난 거야. 완전 입 찢어져가지고 <laughs> 막 돌리더라고. <laughs> 그래가 장땅 누님한테 같이 가가지고 누나야 777에 불 들어왔는데 어떻게 되는 거고 저 내가 물어봤지. 그러니까 777 좋은 거야 좋은 거야 그러더라고. 그래
그만 내가 좋은 거라 했잖아.
나는 777이라 가지고 와 씨발 연장을 줄 줄 알았더만 연장이 안 오고 말라 부는 거라고.
완전 개 멘붕 오라 오라. 자기는 저 입 찢어지 가지고 형님 완전 알지 형님 저 표정 완전히 막 초독기 잡고 마이너스 5,000장을 일반 사람은 너가 오키도키 해봐서 알지만 마이너스 5,000장 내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그 돈 주고 알바 시켜도 그거 잘 못한다. <laughs> 힘들어가지고 <laughs> 돈 주고 알바로 마이너스 야 5,000장 내라 이래도 내리기가 힘들다니까.
힘들죠.
마이너스 5,000장 같으면은 10만원이 아니다. 11만원 넘게 들어간다. 46개 나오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와, 불 777에 불 들어온 것도 졸라 짜증나지만 불 안 들어오니까 졸라 더 짜증나대. 그래가 완전 개 포기 상태가 돼가지고 꾸역꾸역 돌리다 꾸역꾸역 꾸역꾸역 돌렸는데 100 초반에 레귤러 탁 오더라고. 레귤러 100 초반에 레귤러가 왔어. 그래가 와, 레귤러 이거 당연히 연장 없지. 31도 없대 형님. 불 안 들어오도 32에 불이 빡 들어오는 거라 형님.
와.
갑자기 32에 말도 안 되지 이게 형님. 32에 불이 빡 들어오더라니까.
이야.
와,
777이 좋은 거라니까.
연장불이 31호 오는 게 되게 좋은 거예요.
원래 2회전이나 3회전에 불 들어오고 32에 불 들어오고 많이 나오긴 많이 나오거든 형님.
그 나이는 돌려볼 만하죠. 네.
이거 좀 과일 좀 사가지고. 괜찮지 형님?
네.
장땅눈이 와, 그래가 나중에 과일 사고 내가 설명해 줄게. 완전 사람 돌아본다.
우리도 라면 살까 여기서?
아니, 나중에 사면 되지.
형님 여기 앉아 계시지? 갔다 오겠습니다.
굽타사만 목소리 들었죠? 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완전 흥분, 완전 어마무시한 흥분 상태다 지금. 기다리라. <laughs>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32에 불이 빡 들어오더라고. 그러더만은 스물스물 주는 것도 아이가, 주는 것도 아니고 안 주는 것도 아니고 스물스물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 모르는 거 있잖아. 그러더만 2000 몇 개밖에 안 2300개 나오더라고. 어중간하게 나오더라고. 막 아무 프리미엄 이런 것도 없고. 그러더만은 막 2300개 나오고 끊겼어. 끊기고 복숭아 맛이 없더라. 2300개 나오고 끊기고 2300개 나오고 끊기고 좀 아쉽더라. 원래 시간 한 9시 정도 됐거든. 원래 벌이 보여야 되는데 옆에 다이 그 내 나이가 마이너스 3000매 3500 마이너스 3500 정도 갖는 것 같다 내 나이가. 그 옆에 다이 그 다이가 그 옆에 그 한국 일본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꾸역꾸역 또 돌리대 또 그 사람이. 그래 아씨 뭐야 돌리는 것도 불이 들어오더라고. 그 뭐야 오나 주 그림이 있나 나도 있나 싶어 내가 돌려봤지. 그게 어디 갔지?
그게 없노. 저 앞에 있나? 꾸역꾸역 나 돌렸다. 나 돌리니까 150, 160 정도 돼 불 딱 하나 들어오더라. 레귤러 한게 오대. 그러다 뭐 90몇에 90, 90, 95에 체리 딱 찍히면서, 그게 없어. 좆됐다. 95에 체리 딱 찍히면서 신호등불 딱 오더라고. 신호등불도 딱 오더만은, 아씨, 그게 어디 가봤나? 없네. 아씨. 그래, 연장 안 주대. 하는 50몇에 딱 불 들어오더라고. 50몇에는 북 딱 찍히가 불 들어오대. 그러더만 셀이 막 쫙 달려보더라. 지금 강종은 아니고 끊겠다. 45분에 정확하게 끝나보네. 강종 시기가 쉬운 게 아니라 45분에 딱 끝나보더라니까. 아씨, 그게 없다. 뭐야. 사시미 한개 사가야 된다. 아씨. 그게 왜 없지? 아, 참 돌겠네. 생선 있잖아. 시사모, 시사모가 없노. 시사모가 원래 이거 있는데 왜 없지? 시사모가, 시사모. 아씨, 돌겠네. 생선도 없, 사시미도 없다. 야, 뭐야. 시사모도 없고 무슨 작업이지? 이런 작업이 있노? 아, 참 돌겠다. 시사모가 어디 없는 게 있노? 무슨 작업이 그런 작업이 있노? 아, 시사모가 없어. 시사모가 없어. 새우를 좀 구워볼까? 큰 새우 이거 하면 맛있겠네. 한번 먹어보자. 아, 가자, 가자. 됐다. 와, 그래가 5,000장. 와, 오늘 딱 오니까 매니저님 딱 계시더라고. 그래가 작업된 거 안 그러면 내 혼자서 못 잡았다, 진짜. 아, 오늘 그 가가 생쇼를 다 하고.
いらっしゃいませ。画面からお選びください。画面のボタン、レジ袋を購入する場合は、レジ袋のバーコードをスキャンしてください。商品をスキャンしてください。3円16円です。
3円です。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ワオンポイントをご利用の場合は先に押してください。
아, 뭐야.
214円。167円。197円。277円。
그래서
領収書が必要なお客様は領収書をタッチしてください。
ちょっと一回こうセットしますね。
お釣りをお取りください。
で、あ、通りましたね。
597円。
はい。こちら。
697円。お支払い方法を画面からお選びください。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画面からお選びください。現金をお入れください。
아, 뭐야. 아, 정신 하나도 없다, 지금. 미안합니다.
領収書が必要なお客様は領収書をタッチしてください。お釣りをお取りください。
後で入れるけど。
レシートをお取りください。198、77円。商品をお取りください。231円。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와, 저 장땅 누님 저 완전 진짜 초고수네, 초고수야. 와, 세다, 세. 그 마이너스 5,000장을 내려가지고 초독길 잡아가지고 한 2,000개 받았거든. 그럼 2,000개 받으면 진짜 100명 중에 99명은 그만해본단 말이야. 이제 진리뿌고 그 정도 잡았으면 진리뿌고 시간 9시인데. 그 저는 이 장땅 누님이 고수인 게 보통 5천 마이너스 5,000장 내려가지고 이제 초독기 잡아가지고 한 2,000장 꼽았거든. 그럼 100에 100명 다 그만두지, 형님. 지치가지고. <laughs> 100에 100명이 지치가 그만둔다니까. 더 하고 싶어도 완전 힘이 없다. 근데 또 그걸 흡입해본다. 그걸 또 흡입해가지고 3수로 갔나 누나야? 2수로 갔나? 3수로 갔나? 3수로 갔나?
사수로.
4수로. <laughs> 200, 300, 4수로 100, 200, 300, 4수를 또 가가지고 또 다시 또 연장 잡아가 또 초독길 또 떼어. <laughs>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
와, 이런 신곡은 이거 없다. 지금 거의 이거는 일본 전체에 지금 한 2명 정도 있을란가, 한두 명 정도. <laughs> 이런 신곡은 사람이 지치가지고 못하거든. 안 그렇습니까, 형님?
아, 굽타사마 초토끼를 두 번이나 잡았는데 돈을 이는 사람이 일본 현재 어디 있습니까?
<laughs>
아.
와, 그래, 이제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흉내 낼 수 없는 권법 있잖아. <laughs> 일반인들이 감히 흉내 낼 수가 없는 권법. 지치가지고 그만두던가, 아이고, 반본전이라도 찾았으니까 다행이다 하고 그만두던가 둘 중에 한 개인데, 와, 그걸 또 흡입해가지고, 근데 많이 안 나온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오늘 많이 안 나온대. 장기 가지고. 저게 만약에 이벤트 날이나 뭐 특수한 날 같으면은 저래가 한 4, 5천 명 그냥 쫙 올라가 보거든.
맞아.
맞지, 누나야?
빠세기로 끝났어, 마지막에. 아유, 저쪽이 원래 또 떠야 되는데.
초토끼 안 뜰만 하더만 내가 나중에 왜 안 떴나 보니까 바 4개 떠가지고 초토끼가 온다이네.
응. 나? 파 5개 떴어.
그러니까 바가 떠가지고 초토끼가 온다이가 또 바가 떠서 초토끼 안 뜬다고.
응.
두 번 안 그래.
뜰 수도 있지.
그런 게 어딨어.
전문가가 아니라면 아닌 거야.
응?
<laughs>
답답한 소리 하고 있어.
나 네 번도 떴었는데?
전문가가 아니라면 아닌 거지.
뭐가?
무슨 지금.
초토끼 난 네 번도 떴었는데?
아, 바가 4개 온 다음에 우라모드식으로 그런 식으로 두 번, 세 번이 안 뜬다고.
그치?
한 슈에.
형님, 그거는 힘들지.
네.
그거는 한 달 내내 돌려도 한 번 올까 말까 <laughs> 안 된다.
그거 오늘 보여주려고 그랬었는데.
네가 보여주려고 그랬어?
어. 아,
야, 내일 그럼 집에 안 가는 거야, 너? 좀 찾아서?
나 내일 못 갈 것 같아.
아니, 내일, 뭐, 오늘 왔는데 내일 가나?
아, 게임을
뭔데?
아까 잃어가지고
하도 못한다고 지가 간다고.
아, 자기
짜증나가지고.
돈 잃으면 간다 그랬는데 돈 잃었잖아.
간다고. 형님, 그 말 믿습니까, 형님? 그 말 믿냐고, 형님.
굽타사마 대한항공으로 끊어주세요. 돈은 제가 드릴 테니까. 얘 좀 보내주세요.
아니, 내일까지는 돌릴 게 있어.
아침에 매너 형님이 찍어준 자리 무조건 2, 3천 명 무조건 나오거든. 이유 없이. 어? 말 안 듣는다. 말 안 듣는다. 말 안 듣는다. 매너 형님 오늘도 8,000장 뽑고, 8,000장 뽑고, 아, 골드 박스 뭐 정도가 아니라 골골드 박스 형님.
예, 거기 2000엔에 8,800매 나오더라고요.
2,000원에 8,800을 뽑았습니다.
예.
내가 괜히 하는 말이 아니고, 그거 다 괜히 하는 말이 아닙니다.
치바 836번 42바퀴인가?
그래, 그 완전 형님 뭐 시작하자마자 불더라 된 그거.
예.
나는 내가 그래, 내가 아까 오해 와가지고 안 내가 한 돌려볼까 했거든. 900탑 가가지고 연장 붙었길래 한 돌려볼까 싶었는데 아이고 이게 건드리면 뭐하겠나 싶어. 그래서 내가
그거를 굽타사마 딱 하는데 이제 내가 연장을 뽑았잖아요.
요시문에 가서 돌렸거든요, 형님.
8800매 뽑고서 이게 32 동안 불이 안 들어오는 걸 딱 보고 요게 고탁 가겠구나 하고 버렸어요.
예. 형님 그럼 900 돌린 거 아니고 아니네.
아니에요. 내가 안 돌려.
아, 아닙니까?
그랬더니 거기 발부하는 노랑머리 빼짝 마른 애 여자의 커플 남자애가 그걸 900 몇 가지 돌려서 5연을 잡은 거야.
예. 예. 예.
그리고 31에 버려놓은 거를 제가 다시 앉아서 잡은 거예요. 이래갖고
900 가서 그 정도 다 900 가서 연장 주면 뒤에 또 거리 좀 몇 개 있거든요, 형님, 원래.
그래갖고 빠빠빠 200대 3수루 후에 제가 그걸 잡은 거예요.
맞습니다.
잡아갖고 천몇백 매가 나와서 이득을 봤어요.
예.
근데 여기 장땅님이 오더니
예. <laughs> 뭐라는데 또.
5kill을 하지 왜 이걸 하니? 난 땄는데 지금 이거 더 터질 것 같은데. 그래갖고 이제 5kill을 하러 갔어요. 갔더니 야, 너 몇에 버렸냐 나보고. 32에 버렸다. 누가 1000매 넘게 뽑고 있다.
330에 맞아가지고 12연 나오더라.
야, 2000 몇 매.
아, 형님 버린다 이거.
예.
응, 그래서 맘매.
아.
아, 이거 더 준다고 난 생각하고 앉으려고 그래도 내 옆에 따고 이런 걸 왜 돌렸니? <laughs> 나한테 와서 지는 4000매 5000매 밀고 앉아 있으면서 나는 따고 있는데.
<laughs>
아, 답답합니다.
말 더럽게 안 듣네. 말 더럽게 안 들어.
자,
와, 지독하다, 지독해, 형님. 지독하네, 형님.
어수룩하게 아는 사람 고집 부리면 답 없잖아요.
야, 맞지, 맞지, 형님.
예, 진짜 답이 없어요. 내가 웬만하면 옮기겠어요, 그거. 얘 없었으면 계속 돌렸지.
맞지. 777, 777에 막 불 들어오면 버리면 안 된다, 다이. <laughs> 777에 불 들어오고 버리지 마라. 다음 <laughs> 불 무조건 확인해라.
그치.
와, 막 스트레스 받아. 내 버릴래. 근데 거짓말하고 버릴 마음이 너무 간절하던데.
아니지.
와, 아, 형님 200, 300 시한한 거다, 이거.
낮은 탑에서 연장이 오는데.
32에 시한하다, 이거, 금마가. 와, 그러니까 32에 안 시한했으면 어떤 놈이 더 쑤시 새끼야.
근데 이거 굽타사마가 솔직히 오키 이거 많이 발전한 게, 제가 굽타사마 예전에 2023년 그때 처음 봤을 때 한 500에서 600 초반 되면 항상 버렸어요, 다이를.
예, 예. 예, 예, 예. 아,
그때는. 인정하면 하실 겁니다.
<laughs>
왜냐하면 32회부터 안 돌리고 보통 2, 300대 있는 거를 한 이거 만엔 정도?
예. 예, 맞지, 형님.
300바퀴 정도 돌리면 버리시더라고 항상.
한 500 돌려보고 안 되면 내가 버리지, 그때는.
근데 지금 그때도 그러고 추세가 그때도 그 뒤에 제가 이거 뭐야 600 몇, 700 몇에 터지는 다이들 얘기한 적 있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런 식으로 요새 작업이 많기 때문에 잘 잡은 거예요.
예, 그래 되네.
끝까지.
아니, 그러니까 저게 32에 안 씌워놨으면 누가 돌려도 돌렸을 거야.
700이 완전
32에. 그러니까 100, 100, 뭐 100, 100, 200대 씌워놨으면은 내가 저걸 못 잡았을 거야. 32에 딱 씌워놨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32 그래 좋다. 32 한번 돌려보자 싶었는데 그랬는데 돌린 거거든 이게.
굽타사마가 오키토키 하면은 10번에 8번은 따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참.
생각보다 되게 잘하는데 왜 맨날 인다는 후기가 올라오는 게 뭐라고 <laughs> 다녀서
음, 음.
<laughs>
이는 건지.
그것도 장타를 뽑잖아.
아.
잘 뽑아.
음,
저다에 딱 눈에 딱 보이더라고. 네 옆다리 하고 다 돌렸다 억수로 많았거든. 내 오른쪽도 있었고 왼쪽도 있었고 왼쪽 옆에도 있었고 억수로 딸 많았는데 내가 와 평소 때 내가 잡생각 있어서 내 무조건 옮겼을 거야.
맞아, 맞아.
근데 아 오늘은 내가 옮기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래 계속 구입했거든. 옆에는 앉자마자 봐라 북 터져가지고 형님 180에 시작하는데 금방 320에 불 돌아가지고 형님 다이렉트 3000명 나왔다 이거 지금.
응, 오른쪽 거.
그거 보고 있으니까 와 짜증 졸라 나더라고.
해갖고,
나는 700 가고 있는데
맞아.
평소 같았으면 내가 바로 옮겼거든요. 원래 한 돌려보다가 뭐 2, 300 아니면은 그 다이가 상태가 좋았어. 천장 두 개 있고 막 세리 난리가 난 다이라고. 안 그러면 저쪽 다이도 괜찮은 다이가 있었고 전부 다 연장 다 와가지고 막 내 혼자만 불 안 들어와가지고 와 이거 또 천장 가는 이 씨발 천장 가는 야 천장 <laughs> 아니 천장 갈 이유도 없고 아니 그런 천장 갈 그림이 아니거든 이게 형님. 아예 이게 천장 간다고 뭐 이런 신공이 있노. 또 그래 생각하고 있었어 사실은. 그 앞에 700답이 두 개니까 700답 불이 들어오더라고. 와, 안 그랬으면 오늘 저를 못 나왔으면 진짜.
777 그 뒤에 이제 불 들어와갖고 잡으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두 번 만에 잡은 거잖아요.
예. 예. 777 들어와서 잡아가 2300개 나왔거든요.
그죠?
너무 아쉽더라고. 그래 원래 시간도 9시는 됐다 아닙니까? 버려야 되는데 8시 한 50분 9시 됐어. 원래 내가 안 돌리거든, 형님.
돌려야지.
원래 안 돌리죠.
100까지만 뭐 진짜 진짜 아쉬운 100 정도 돌리는데 옆에 놈 다이가 내하고 똑같이 3,000에 4,500에 쳐진 다이거든. 고마워 빡 후입하도 연장 받더라고. 씨발 이 연장이 오네. <laughs> 뭐야 연장 오는 거야. 그래서 빡 돌렸지. 그래도 158인가 레귤러 딱 주더만은 내 거 연장 안 오더라고. 그래 아이고 씨발 그럼 그렇지 족같다. 100까지만 돌려보시면 딱 돌려. 95에 체리 딱 찍히더만은 신호도 깜빡깜빡깜빡 불 들어오더라고.
야,
연장 주겠지 싶었더만 딱 연장 안 주더라니까 형님 그게.
그것도 안 줬어요.
예, 안 줘가지고 와 이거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쭉 아래 또 계속 들어가다 아닙니까 형님.
네네.
겨우 이제 본전 차다가 저거 했는데 다 들어가 본다 아이가 저 200까지 하기라면은 그래가 와 그만해야 돼 어떻게 되노? 그래 진짜 너무 그만하고 싶었는데 와 100까지만 돌리고 한 100 한 2, 30만 돌리보자 싶어 딱 돌렸거든요. 50몇십 딱 불 들어오더라고요.
조심해서 맞아.
예.
응, 돌려야 돼.
아, 원래 불이 없어. 원래 없다. 원래 저 정도 처지가 저래 되면은 말라뿐다니까. 근데 신호등 특수불 들어오고 해서 내가 한번 돌려본 거지. 안 그러면 안 준다니까, 이게 저게.
음.
주나, 그게. 그런 낮은 탑에 또 2, 300 가야 또 불이 2, 300 가야 불이 들어와야 연장이 있지. 50, 100 불 들어와가지고 그래 달리는 다이가 거의 100대 중에 한두 대 있을까 말거든. 와, 오늘 하여튼 운이 좋았습니다, 형님. 와, 옆에 또 금마다이 불 안 들어왔으면은 내가 안 돌렸을 게야. 그래가 옆에 금마다이가 100 초반에 40인가 50에 불 들어가 한 개 주고 다시 100 몇십 가가지고 불이 들어왔는데 레귤러 사연장이 팍 오더라고. 그래가 와, 이 상태에서 초독기가 날라온단 말이야.
음.
내가 속으로 그 생각하고 있었어.
네.
그 초독기 안 오더라고, 다행히.
아, 옆다이요?
육회전, 예, 오른쪽 다이. 초독기 안 오더라고.
오른쪽 다리.
잘 들.
레귤러 사연장이 왔는데. 그래 딱 육회전 딱 때리니까 불 딱 들어오대.
그것도 엄청 하면 텐데.
그 초독기 딱 왔네 싶어 딱 봤더만 비고 딱 오고 끝나보대.
야.
약 300m 전방 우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와, 금마 고마운 놈이다. 금마 돌리가 불 못 봐서 내가 바로 버리지. <laughs> 바로 버리지.
음료수라도 하나 뽑아줄 걸 그랬네요.
전방 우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와,
누군지 알지?
나 누군지 몰라.
한국 사람이가
누군데?
일어나면은 앉아서
음.
일본 아들인데.
저기 연장 보고 이렇게 버리는, 옛날에 발부할 때.
아, 발부할 때 그 머리 세워갖고 안경 끼고
응, 발부할 때.
아, 맞아.
어어어어어.
오만 다이 다 하잖아, 그 사람.
음.
하루에 한 60대 할 거야.
내 왼쪽에 어떤 일본 젊은 아가 완전 썩은 개 똥다이 있잖아. 똥다이. 그냥 아무도 안 건드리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뭐 그냥 일본 우리 같은 사람이 봤을 때 이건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다이인데 어떤 일본 아가 팍 안 뜨라고. 그러더만 100 몇십에 쉬어야 되는데 400 몇십까지 빡 가대. 레귤러 빡 나오더라고. 당연히 연장 안 오지. 그래서 40 몇십 불이 빡 들어오더 레귤러 또 왔어 형님. 그러더만 뭐 버리고 가겠지 싶어 또 시간 그랬는데 또 흡입하더라고. 100회전에 정확하게 막 브렉 <laughs>
체리 체리 체리.
체리 한 줄 빡 오대. 그러다 딱 때리더 특수불 빡 왔어. 그래 와 이뭐 오락 좀 할 줄 알았답니다. 속으로 그런 생각했거든. 연장 안 오고 말라 뿌는 거라 그게. 와, 연장 안 오고 말랐는데 금방아 원래 못 버리지 그 다일 행해. 그러다 10시 40분까지 돌리는데 955까지 돌려. <laughs> 레귤러 타고 와가지고 32 돌렸는데 불 안 들어왔다.
빠단타.
와, 졸라 불쌍하네 그만.
슬프네, 슬퍼 진짜.
일본 안돼. 와, 근데 나는 이제 계속 나오고 있지. 졸라 불쌍하더라고. 와, 남들을 뭐 불쌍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굽다가 <laughs> 금방 오늘 존나 불쌍하네.
오죽했으면 10시 30분이 넘었는데 돌리고 있겠어요.
와, 그거 체리 한 줄이 왔는데 불이 안 들어오면 안 되거든 그게 원래.
그리고 다음 불에 연장이, 다음 불, 그리고 950 가서 연장 줘야지. 한 두세 개라도. 와, 그게 말라쁘네. 그거 아무것도 안 주네. 와.
딱 4만원 넣고 갔네.
내일 가서 졸라 돌리고 싶다, 그거. <laughs>
아, 내일은 어디 가세요?
혼텐 갑니다, 형님.
네? 혼텐?
내일 혼텐이지, 형님.
그거 돌아야죠.
<laughs> 내일 혼텐 가야지, 형님. 혼텐, 혼텐, 혼텐.
혼텐이 오늘도 그러고 이거저거 많이 주네요.
뭐고, 만차가. 아, 이거 만차면 안 돼. 찾을 데 없는데 큰일 났네. 좆됐네. 뭐야, 이거 만차라고. 와, 이 주차비 졸라 비싼데, 여기. <laughs> 좆대, 뭔데? 아니, 무슨 이유 만차가 있노, 그게. 이것도 만차 아이가. 형님 올라가 계시지, 진짜.
네?
예약해놨습니다, 형님.
예?
누나, 이거 들고 가라. 이거 들고 가라. 봉다 들고 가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 짜자자자.
30분에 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이 가능하면 생방송하고 오내가지마스..